한 잔의 여유, 집에서 카페 퀄리티로 즐기자. 필립스 삼천삼백 전자동 에스프레소 머신. 매일 아침 카페에 가지 않아도 집에서 신선한 에스프레소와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즐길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? 필립스 삼천삼백 전자동 에스프레소 머신은 그런 바람을 현실로 만들어줍니다. 원두를 넣고 버튼 한 번만 누르면 전문가가 내린 듯한 깊고 풍부한 커피를 간편하게 맛볼 수 있어요. 이 머신은 천사백 와트의 강력한 전력으로 빠르고 안정적인 추출이 가능하며 이백사십육, 삼백칠십일, 사백삼십삼 밀리미터의 컴팩트한 크기로 주방 어디에 두어도 부담 없습니다. 무게는 칠 점 오 킬로그램으로 견고하면서도 적당한 무게감으로 안정적인 사용이 가능하죠. 특히 스팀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카푸치노나 라떼 같은 우유 거품 음료도 집에서 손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. 터치스크린 패널을 통해 에스프레소, 아메리카노, 아이스 아메리카노, 카푸치노, 라떼 등 다양한 메뉴를 원터치로 선택할 수 있어 누구나 손쉽게 바리스타가 될 수 있습니다. 라떼고 시스템 덕분에 우유 거품도 빠르고 깔끔하게 완성되어 카페에서 마시던 그 맛과 질감을 그대로 재현합니다. 또한 자동 세척 기능과 분리 가능한 추출구 덕분에 관리도 매우 편리합니다. 매일 사용하는 제품인 만큼 청결 유지가 중요한데 이 점에서 필립스 삼천삼백은 사용자의 편의를 세심하게 배려했습니다. 가격은 현재 약 사십사만 원대로 고급 커피 머신 치고는 합리적인 편이며 무료 배송과 무료 반품 서비스까지 제공되어 부담 없이 경험해볼 수 있습니다. 커피 한 잔의 여유와 품격을 집에서 누리고 싶다면 필립스 삼천삼백 전자동 에스프레소 머신이 훌륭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. 더 자세한 정보와 구매는 더보기 고정 댓글 링크에서 확인해주세요.